이것조차 하기 싫다, 큰 돈 버는 걸 포기하겠다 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딱 한 달만 올인해 봅시다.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제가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동아줄이 바로 월 4천만 원. 누군가에게는 당연할 수도 누군가에게는 꿈 같은 액수기도 합니다. 이 돈을 네이버 블로그 하나로 자본, 인맥, 능력 없이 벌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실제로 제가 자문하고 있는 광고 회사는 런칭한 지 불과 몇 개월 만에 매달 수천만 원의 매출을 올리면서 현재는 자리가 없어서 더 이상 모집을 안 하고 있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4년 전에 처음으로 저는 온라인 마케팅의 효율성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 전까지는 오프라인에서만 활동을 했었으니까. 그런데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제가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동아줄이 바로 브랜드 블로그였습니다. 인스타그램은 그 당시에 인플루언서들을 제외한 사업주들에게 그리 핫한 채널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또 유튜브는 편집과 촬영 등 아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엄두도 나지가 않았었죠. 그런데 글만 쓰면 마케팅이 가능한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는 어찌어찌 할 수 있을 것 같았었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갈 뒤를 싹 없애버리고 글과 블로그 마케팅 딱 두 가지를 미친 듯이 연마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결과 담당했던 모든 블로그의 조회수가 떡상을 하면서 실제로 매출까지 이어지는 걸 꽤나 많이 직접 경험을 해봤었어요. 이번 와디즈 펀딩의 맛보기적인 차원에서 이 이론들을 영상화시켜서 유튜브에 공개를 하니까 실제로 이미 많은 분들이 무료 교육만으로 이 아이템을 통해 수익 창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너무 놀랍지 않나요? 현재 사기치는 광고 대행사들이 시중에 너무나도 많이 널려 있어요. 고객사들의 피 같은 돈, 그 고사리 같은 돈을 등쳐먹고 SNS에 외제차로 flex하는 그 사진들을 보면 진짜 분노합니다. 피해자들이 진짜 안타까워요. 저는 아래의 방식대로 많은 분들이 1인 광고 대행사를 차리고 위기에 빠진 많은 사업주들을 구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윈윈 구조에 의해 그 양에 따라 우리가 줄 수 있는 도움에 따라 벌어가는 한 달의 액수도 달라질 테니까요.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지금부터 본론이니까 초집중해주세요. 이번 영상의 목차는 다음과 같아요. 1번, 이건 기본편이에요. 브랜드 블로그 대행사로 수익 창출하는 5단계. 2번, 심화예요. 이건 월 300이 1000, 2000을 넘어서 4000이 되는 루트. 2번이 핵심이니까 반드시 끝까지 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안 보면 그만큼 손해니까요. 굳이 블로그를 하려는 분들 뿐만이 아니라 매달 벌어가는 수입을 높이고 싶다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내용들도 다수 포함을 시켰습니다. 1번, 1단계로는 이론을 마스터하고 적용까지 해보는 거예요. 제품이 아닌 서비스를 판매하는 기업의 상품을 판매하는 원리는 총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1. 내가 아는 걸 알려주는지, 이건 교육업에 좀 더 가깝죠. 2. 내가 아는 걸 대신 적용해주는지. 사주를 한번 생각해볼까요? 이미 생년월일, 태어난 시까지 입력을 하면 관련 데이터들이 쫙 뽑히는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이 나온 지가 오래되었죠. 하지만 그걸 보고 혼자서 해석할 수 있을까요? 해석은 물론 할 수 있죠. 그런데 그 정확도가 사주 상담사와 비교를 했을 때 많이 차이가 날 거예요. 사주를 수년간 공부하고 여러 사람들을 상담하며 축적한 그 찐 데이터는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한 시간에 수십만 원을 내고 상담 예약을 하는 거죠. 입시 컨설팅은 어떨까요? 이미 입시와 관련된 정보들은 웹상에 다 풀렸습니다. 과거처럼 입시 설명회를 직접 찾아가야지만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홈페이지만 들어가 봐도 볼 수 있다는 말이에요. 하지만 입시 컨설턴트의 마이너한 노하우를 얻기 위해서, 내 자녀만을 위한 맞춤식 피드백을 받기 위해서 적게는 수백만 원부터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씁니다. 그래서 브랜드블로그 대행은 앞서 말한 두 가지 중 2번에 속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 전제 조건은 1번이 충족이 되어야 하죠. 한 회사의 대표가 우리와 마주했을 때 브랜드 블로그를 능숙하게 다룰 수 있는 전문가라고 인식, 보여줘야 돼요. 전문가라고 말하니까 업계에서 산전수전 다 겪어야 한다고 큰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팩트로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전 국민을 놓고 보자면 마케팅 지식 몇 프로일 것 같아요? 상위 1%까지 된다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브랜드 블로그라는 용어 자체를 모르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리고 퍼널 세팅은 어디 뭐 맥킨지 같은 유명한 기업에서나 구축하는 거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기 때문이죠. 내가 안다고 남들도 다 알고 있을 거라는 건 진짜 큰 오산, 착각입니다. 이게 바로 지식의 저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팔리는 글로 브랜드블로그 내에 연쇄적으로 타고 타고 회전을 이렇게 한 다음에 결국 결제까지 이어지는 플로우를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건 혼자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설명을 할 수 있을 정도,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봤을 때 단번에 알 수 있을 정도만 공부를 하시면 돼요. 2단계는 테스팅을 통해서 포트폴리오를 먼저 수집을 하는 거예요. 1단계를 무사히 넘어왔다면 이제 실험을 해봐야겠죠. 내가 장착한 이론이 현실에서 먹히는지 말입니다. 인풋과 아웃풋 중 공부는 인풋에 해당하고 실제 결과를 내는 게 아웃풋이에요. 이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한 100배, 1000배 더 중요해요. 우리는 2단계에서 후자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어떤 멍청한 바보 같은 사람이 별거도 없어, 이론만 충실한 방구석 학자에게 자신의 블로그 마케팅을 돈까지 주면서 맡길까요? 물론 그런 케이스도 간혹 나오겠죠. 그런데 이건 아주 희박한 확률입니다. 비즈니스를 할 건데 운에 맡긴다는 건 머리에 대고 러시안 룰렛을 하는 거랑 딱 매한가지예요. 레버를 딱 당겼을 때 언제 폐업할지도 모르는 게임을 하는 거죠. 여기서는 전액 무료라는 정책을 걸고 진심을 다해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혼을 담아서 실제 판매하는 서비스를 고객사에게 적용을 해봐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글 5개만의 성과를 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글 10개를 넘어 20개를 적었을 때 성과를 낼 수도 있어요. 이 시기에 정답은 없습니다. 본인이 어떻게 플레이하냐, 얼마나 잘 적용하냐, 그 업체에 맞는 글을 쓰냐, 각기 다르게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포트폴리오를 창출한다라는 딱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세요. 3단계는 유료 전환 또는 신규 고객 창출입니다. 2단계에서 성공을 할 경우 사실 90% 이상의 확률로 유료 전환이 될 거예요. 이건 제가 장담합니다. 성과가 나왔는데 그거를 내팽겨친다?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물론 가치에 비해 가격이 적절하다는 가정하에 말이죠. 뭐 대략 최소치로 잡아도 글 하나당 5만원, 20회면 100만원이 될 거예요. 성과를 한 팀이 냈다면 100만원을 벌 수 있고 세 팀이 냈다면 300만원을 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무료에서 포트폴리오를 뽑아놨을 경우 다른 루트로도 신규 고객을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세일즈에서는 고객에게 접근하는 방식에 따라서 inbound와 outbound 딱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 시기에는 내가 고객에게 먼저 다가가는 outbound가 훨씬 더 쉽고 간단해요. 니즈가 1% 있는 사람을 99%까지 쭉 끌어올려서 계약까지 이어지게 만드는 건 지금 띄워드린 제목의 제 블로그 글을 찾으시고 정독하세요. 여기에 포함된 딱 세 가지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와, 이 정도까지 다 알려주는 그런 강사가 어디 있습니까?
하지마, 임마.
죄송합니다. 4단계는 다양한 업종에서 실무를 해보면서 시야를 확장해야 돼요. 3단계까지 순서대로 지나왔다면 이제 드디어 브랜드블로그 대행사가 시작이 된 거예요. 여기서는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 브랜드블로그 마케팅에 대한 나의 확신값이 더 세져야 합니다. 한두 개의 포트폴리오가 아니라 최소한 10개 이상의 성공 사례를 만들어야 돼요. 결국 10만원에서 100만원이 아니라 1억 이상의 비싼 걸 대신 팔아야 우리 또한 큰 소득을 올릴 수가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브랜드블로그 대행의 3대 업종으로는 부동산, 의료, 전문직, 변호사, 법무사, 노무사, 세무사, 회계사 등이 있겠죠. 자, 그런데 상식적으로만 생각을 해봐도 동네 수학학원보다 부동산이 훨씬 더 난이도가 높은 게 사실이에요. 이거는 100명한테 물어봐도 똑같은 대답을 할 겁니다. 그런데 난이도가 높다는 게 뭐예요? 광고법과 관련해서 알아야 할 것들이 많다는 소리고, 글에 담겨야 할 전문 지식, 고객사와의 소통과 관련된 어려움 등이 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원리는 대부분 똑같아요. 구조를 짜고 거기에 인풋을 넣는 그 파이프라인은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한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 확신값을 높일 경우에 거의 대부분의 문제들이 자동으로 해결이 돼요. 어차피 되는 모델이라는 걸 가슴 깊숙이 알고 있을 테니까 이런 기회가 주어질 경우에 기존에 했던 방법에서 달라진 부분들만 빠르게 체화하고 적용하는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5단계는 연장을 통한 고정소득 확보예요. 브랜드블로그 대행을 한 사이클만 딱 돌아도 광고 대행사, 광고주는 핏이 딱 맞춰져요. 고객사도 시간과 돈을 투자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효과의 유무와 상관없이 다른 광고를 애써서 또 알아보는 게 아니라 연장을 해서 더 쌓아나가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이 사람들도 일회성으로 투입되고 끝나는 광고는 없다라는 거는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그걸 모를 경우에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연장 계약을 하기 전에 설득만 시키면 되는 겁니다. 마치 이런 식으로요. 고객님, 이제까지 저희가 작성한 글들로 A와 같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다음 글로는 A를 어떻게 활용해서 B만큼의 결과를 낼 예정이고요. 콘텐츠 마케팅, 아니 특히 브랜드 블로그에서만큼은 지수라는 게 명확하게 존재해요. 한 가지 주제에 대해 더 장기적으로 오래 할수록 브랜딩이 더 탄탄해지면서 상위 노출에도 큰 영향을 준다는 말입니다. 이 점 잘 참고하시면 최소한 2번에서 3번 정도는 사이클을 더 돌려봐야 한다는 걸 아실 거예요. 기존 계약은 여기까지가 마무리라 지금부터 연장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설명한 5단계는 위 시리즈 무료 특강을 통해 보다 상세하게 배울 수가 있어요. 꼭 2번, 3번 반복해서 꼼꼼하게 공부하면서 체화하시길 바랍니다. 5개의 영상들은 와디즈 펀딩 종료와 함께 비공개로 바뀔 예정이니까 못 본 사람들은 빠르게 시청을 해주세요. 2번. 자, 월 300이고 나발이고 사실 네이버 블로그로 월 4천만 원을 어떻게 버는지가 이번 영상에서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들어가기 앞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먼저 칫솔을 판매하는 사람이 최대 매출을 내기 위한 두 가지 방법을 예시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칫솔이라 해봐야 10,000원에서 비싸봐야 3만원 사이로 가격이 형성이 되겠죠. 물론 이런 걸 100만 개씩 팔 경우 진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는 중견 대기업을 우리 같은 작은 한 개인이 경쟁을 하기 위해서, 이기기 위해서 이제 막 이 분야에 입문한 사람들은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첫 번째는 더 비싼 걸 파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세트로 파는 거고요. 첫 번째는 같은 문제를 더 명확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원래 가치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양만큼 우리가 금액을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싼 제품을 가져오는 전략이에요. 칫솔에서 구강세정기로 바뀌니까 평균 가격이 3배가 올랐죠. 두 번째는 칫솔과 치약을 세트로 묶어서 판매하는 겁니다. 이건 약간 햄버거 콜라 세트 메뉴 판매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기획이라는 게 또 담기면 여행 패키지 등으로 디자인까지 신경을 써서 더 사고 싶게 만들 수가 있어요. 햄버거도 똑같죠. 어떠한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시즌성에 맞게 이런 패키지가 새로 열려요. 더 비싸요. 그래도 다 사먹습니다. 브랜드블로그 대행이라는 아이템에 이를 똑같이 적용을 하면 월 300이 월 4,000으로 바뀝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두 가지 꼭 집중을 하시고 다 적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모두 다가 아니라 단 한 가지 분야만 집요하게 특화를 시키는 거예요. 저는 이걸 80%의 매출은 20%에서 나온다라는 파레토의 법칙에서 착안해 파레토화라고 불러요. 각기 다른 8가지 업종 중에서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이미 잘해본 경험이 있는 업종 한 가지를 딱 픽하고 이 분야에서만 모든 리소스를 몰빵해서 투입을 시킨다면 이게 한 사이클, 두 사이클, 세 사이클 어느 순간 그 누가 와도 대체가 불가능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동종업계에서 입소문이 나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야. 그리고 순식간에 매월 T1은 전성 마감이 될 거예요. 별도의 홍보가 필요 없이. 그럼 5만원짜리 글이 30만원으로 인상이 될 수도 있고 인상을 하더라도 불티나게 팔릴 겁니다. 서비스가 제공하는 형태가 대부분 비슷하니까 최대 12팀까지 받아도 충분히 1인으로서 커버가 가능하죠. 두 번째는 브랜드블로그 외적으로 다른 마케팅까지 겸비를 하는 거예요. 브랜드블로그 대행뿐만이 아니라 글을 one source multi-use로, 이거를 사진으로 아니면 영상으로, 그러면 인스타, 유튜브까지 채널을 관리해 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구매 전환율 및 신뢰성을 올리기 위해서 홈페이지 제작까지 묶어서 상품으로 구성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브랜드 블로그로 마케팅적 성과를 내면 우리는 실력 있는 업체라는 권위가 생기겠죠. 뭐 이 사람 저 사람 다 맡겨봤는데 효과를 못 봤어. 그런데 나한테 맡겼더니 됐어. 당연히 신뢰를 할 수밖에 없겠죠. 우리를 전문가로 인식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진행하는 모든 연계 서비스에 대해서 당연히 더 관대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다양한 걸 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들 거예요. 한 업체의 브랜드 블로그를 대행을 해준다는 건 그 사업체에 대한 이해도가 내부 직원만큼 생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마케터가 뭘 알아야 돼요? 이 사람의 매출도 알아야 되고 순수익도 알아야 되고 철학도 알아야 되고 페르소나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미 사전 질문 및 실시간 소통으로 얻은 정보들을 신규로 생성하는 플랫폼의 특성에 맞게 대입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얼마나 간편해. 이미 정보는 다 수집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100만 원이 500만 원, 1000만 원이 되고 내 팀만 운영해도 4천만 원이죠. 그렇게 소수의 팀만 운영해도 남부럽지 않은 수입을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위 두 가지 방식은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무자본 창업의 장점과 경쟁이 쉽게 포화 상태가 될 수 있다는 단점을 보완한 거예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지금 띄워드린 제목의 제 블로그 글을 찾으시고 이것 또한 정독을 하세요. 이번 영상은 분량 조절에 좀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짧고 강력하게 마무리를 할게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4가지 사이클만 무한반복하시면 됩니다. 1번, 곤팀장을 믿자. 브랜드블로그 대행사라는 비즈니스 모델은 이미 저와 수많은 수강생들을 통해 검증을 해봤어요. 지금도 실시간으로 그 검증값이 나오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의심보다는 그냥 전적으로 믿고 A부터 Z까지 토시 하나 빼먹지 말고 그대로 다 따라해보세요. 2번, 실행하자. 이제 정보는 다 풀렸습니다. 그러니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한다고 표현하는 게 맞아요. 더 이상의 합리화는 제발 그만하시고요. 당장 침대에서 일어나서 책상 앞에 앉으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너무 뻔한 말인데 너무 띵언이죠. 3번, 지속하자. 지루하기 짝이 없는 걸 참고 반복했을 때 어느 순간 임계점이라는 걸 탁 넘어설 수가 있어요. 지금의 억 단위 매출을 내는 이런 모든 대단한 대표님들은 이 시기를 잘 보냈기에 당당하게 before after라는 스토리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극명하게 만드셔야죠. 4번, 버티자. 시련과 고난 무조건 등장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좀 관점을 다르게 해석을 하자면 좋은 현상이라고 봐요. 시련과 고난이 무조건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봉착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제대로 왔다는 반증이에요. 그래서 이를 버티고 넘어서야 점점 더 대체가 불가능한 위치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때가 된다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반절로, 반의 반절로 사라지니까 경제적, 시간적 여유를 충분히 누릴 수가 있어요. 요즘 제가 투자 공부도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인데 사업과는 다르게 여기서는 손실이라는 게 있어요. 마이너스가 있다는 소리예요. 이게 매우 어렵고 심지어 무섭다는 감정까지 듭니다. 반면에 무자본 창업, 투자금 0원이죠. 잃는 건 뭐예요? 돈을 잃어요? 아니요, 시간밖에 없어요. 무자본 창업은 정말 난이도가 쉬운 편에 속합니다. 이것조차 하기 싫다, 큰 돈 버는 걸 포기하겠다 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물론 체험단이나 쿠팡 파트너스 짤짤이 같은 온라인 아르바이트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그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모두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있으니까 전 존중해요. 하지만 그 전까지의 밋밋했던, 밍밍했던 내 인생을 한번 크게 바꿔보고 싶다고 생각이 든다면 딱 한 달만 올인해 봅시다. 그럼 파이팅! 여기까지 돈버는공략집 곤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